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뷰티 채널 레드 이공삼공의 상큼함을 맡고 있는 체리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어떤 거냐면 어, 제가 쉬는 날에 모델 친구를 섭외해가지고 모델 작업을 했거든요. 어, 염색 작업을 했고 색깔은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 머리 이제 헤어 모델을 해주실 분이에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말을 해야 되나? 이 고객님은 뿌리는 이만큼 자랐고 밑에는 다 탈색모예요. 여기는 한 두세 번 한 탈색모고 이 중간에 띠를 잡으려고 할 겁니다. 네. 모델이 된 소감이 어때요?
이런 거 학교에서만 모델 해봤지 이런 모델 처음이라서.
어린애가 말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수다 떨어도 돼?
어.
다 편집돼? 근데 대신 우리가 무슨 얘기하는지 다 아시겠지?
응, 괜찮아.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겠다. 전에는 무슨 색을 했었어요?
어, 코토리 베이지요.
크게 말하라고? 코토리 베이지요? 이제 약터치를 할게요. 아, 한, 이거 염색한 지가 한 달 정도밖에 안 돼서 그냥 바로 터치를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빨간 색깔 할 때는 그러면 뿌리 탈색을 해야 되나요?
근데 완전 그 네가 보여준 사진만큼의 빨간색을 하고 싶으면.
여러분, 왜 빨리 감기를 했냐면 하루 종일 염색만 바르고 하루 종일 수다만 떨었어요. 그래서 지루할 것 같은 부분은 빨리 감기를 했답니다. 다음 거 볼게요. 안녕.
오늘 모델 해주는 친구가 이렇게 커피도 만들어 왔어요. 너무 귀엽죠? 빨대가 하트 빨대예요. 염색이 다 끝났는데요. 지금 한 색깔이 살짝 핑크 브라운 느낌이에요. 그 전에 이제 노란기는 다 잡으면서 지금 톤 차이 안 나는 거 보이시죠? 쪼로론. 색감이 아주 이쁜 것 같군요. 핑크 브라운으로 아주 같아요. 오늘 그래서 드라이 할 거는 안에는 자연스럽게 C컬로 두고 <laughs> 겉에는 이렇게 붉게 S컬을 넣어가지고 이뻐 보이게 할 건데 좀 살려야 전체적으로 좀 풍성해 보이고 볼륨감 있어 보이겠죠? 내가 하고 내가 감탄 중이네.
마음에 들어? 응. 근데 지금 색깔도 예뻐가지고.
생각보다 되었네. 어, 이거 너무.
자, 여러분 영상 모두 잘 보셨나요? 어, 제가 쉬는 날마다 시간이 되면 모델 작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다음번 영상에서도 아주 좋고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